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협업 경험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업한 경험 많이 묻습니다. 그래서 협업을 했던 경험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아니면 뭐 협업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이런 식으로 질문이 출제되는데, 자, 협업 뭘까요? 같이 하는 거죠. 동료들하고 같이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같이 일을 하는 건데, 먼저 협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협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도움을 받으려는 자세나 태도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도움을 받는, 협업에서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 이유는, 자, 여러분들 협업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뭐 팀과제가 됐건 뭐가 됐든, 주로 이제 팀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 협업에 대해서 많은 경험을 하셨을 텐데, 가정을 하나 하자 이거죠. 여러분들이 팀과제를 하는데 뭐 각자 이제 뭐 역할을 분담을 해서 하겠죠. 그래서 나는 뭐 A라는 역할 분담을 맡아서 하는데, 하다 보니까 그걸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뭐 인터넷 검색을 하고 뭐를 하든 잘 몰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팀원들한테 얘기를 하겠죠. 내가 이걸 지금 수행하는데 이걸 잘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도와줘 라고 했는데, 만약에 팀원들이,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팀원들이 야, 어차피 우리 다 나눠서 하는 거고 바빠 죽겠는데 좀 네가 좀 알아서 하자 각자 라거나, 아니면 되게 소극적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기분이 별로 안 좋겠죠. 아, 이 팀원이라고 같이 한 가지 목표를, 이 팀과제 수행해서 A뿔 받자라는 그런 목표를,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일을 하는데 내가 모르는 걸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뭐 저런 식으로 안 도와줘? 기분이 별로 안 좋겠죠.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다른 팀원이 뭘 도와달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뭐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겠죠. 팀원들이 했던 방식으로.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될 겁니다. 왜? 빈정상했거든요. 결국 그렇게 된다면 팀원에 대한 어떤 신뢰도 떨어지고 관계가 별로 안 좋아지겠죠. 팀과제의 결과도 별로 안 좋을 수 있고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에서 친구들한테 도움을 요청했어. 팀원들한테 도움을 요청했는데 팀원들이 어? 뭔데? 그러면서 본인이 하고 있는 일 내려놓고 와서 물어보는 거죠. 뭐가 어떤 게 왜 모르겠는데 어떤 거 도와주면 되는데 그래서 얘기했더니 나 그거 아는 사람에서 거기에 전문가 알아. 내가 한번 전화로 한번 물어볼게. 또 어떤 친구는 나 그거 관련해서 어떤 교수님 잘 아시는 교수님 계신데 나는 가서 물어볼게. 그래서 막 그 팀원들이 적극적으로 뛰어다니면서 막 하는 거예요. 알아와서 막 다 알려주고 이렇게 하는 거고 저렇게 하는 거 막 그렇게 해요. 자, 내가 어떤 도움을 요청했는데 팀원들이 그런 태도와 자세로 나를 도와준다면 어떨까요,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팀원들 믿음직스럽지 않나요? 그거 플러스, 아, 나도 저 친구들처럼 도와줘야 되겠다. 나중에 누가 다른 팀원이 도와달라고 그러면 나도 저렇게 해야지 라는 생각 안 들까요? 즉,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도움을 받으려는 자세, 태도가 왜 필요하냐면 이런 적극적인 자세와 태도가 주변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왜? 나도 그런 생각하게 됐잖아요. 오, 친구들이 이렇게까지 해주네? 나도 저렇게 해야지. 그죠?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즉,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 다른 팀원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했을 때 일단 그 팀원에 대해서 신뢰가 쌓이고 또 나도 적극적으로 함으로써 서로 간에 신뢰가 쌓이겠죠. 팀워크 좋아질 거고 결국 팀과제 정말 잘 수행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적극적으로 하는 거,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도움받는 거, 이 자세와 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인턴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인턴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인턴에 합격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채용 연계형 이런 것들, 채용 연계형 인턴을 지원해서 하실 계획에 있는 분들은 인턴 할 때, 뭐 팀과제 같은 것도 할 수 있겠죠. 그럴 때 적극적인 자세를 보여줘야 됩니다. 어떤 적극적인 자세? 팀원들 도와주고 팀원들한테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도움을 받는 이런 자세들을 채용 연계형 인턴에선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채용으로 넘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적극적인 이런 자세와 태도가 중요하고, 결국 그러면 협업 경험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협업 경험, 협업을 했던 경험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할 때 어떤 얘기를 해야 되느냐? 어떤 사례를 얘기할 때는 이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사례에는 예전에 어떤 뭐 팀과제가 됐건 뭐 아르바이트가 됐건 동아리가 됐건 뭐 여러 가지 관련해서 협업의 경험이 있었는데요. 그 협업을 하면서 저는 이런 식으로 했어요 라는 얘기가 들어가야 돼요. 협업을 어떻게 했는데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뭐 도와달라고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도와주기도 하고, 어떻게? 적극적으로, 적극적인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왜? 팀 과제, 그러니까 팀 공동의 목표를 가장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저렇게 적극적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협업, 내가 적극적으로 함으로써 타인에게도 도움, 좋은 영향 줘서 도움이 되지만 결국 이런 것들을 통해서 팀 공동의 목표가 잘 수행된다라면 결국 나한테도 좋은 거 아닌가요? 팀에도 좋고 모두에게 좋은 거죠. 회사 입사에서도 어떤 팀 프로젝트를 할 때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주변에 좋은 영향 주고 결국 팀 프로젝트가 목표한 대로 목표한 거 이상으로 성과를 낸다라면 우리 팀 전체도 좋고 나도 좋고 결국 회사도 좋겠죠. 그래서 이 협업에 있어서 말씀하실 때 내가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도움을 받았다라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 안 하셨을 뿐이지 여러분들 아마 팀과제 할 때 분명히 여러분들 도움을 받거나 도움을 주신 적이 있을 거예요. 도움을 주시지 않아도 돼요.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들이 있거든요. 어려운 일, 회사에서 업무 수행할 때 어려움이 생겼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뭘 어떻게 해요? 상사나 동료한테 도움 요청해야 되잖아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해요. 어떤 사람들은 도움을 요청을 잘 못하는 거예요. 회사에서 걱정하는 것들, 신입 직원에 있어서 걱정하는 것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도움을 요청할 줄 몰라요. 뭐 여러 가지 본인의 사유가 있겠지만 모르는 건 물어봐서 알고 거기에 맞게끔 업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묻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일이 잘못되죠. 상사들은 골치 아픈 거고 그런 거에 있어서 스트레스 받아서 퇴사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도움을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량이에요. 중요한 역량. 회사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회사 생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는 거. 어떤 상황이 터졌을 때 어떻게 상사한테 보고한다. 보고하는 것도 도움을 요청하는 거 아닌가요? 도움을 요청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협업 경험 사례 얘기할 때 도움을 줬거나 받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데 둘 다 있으면 둘 다 써도 되고 하나만 있으면 한 가지만 쓰면 됩니다. 둘 다 중요해요. 도움을 도와주는 자세도 중요하지만 도움을 받으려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어떻게? 적극적으로. 무엇을 위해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협업을 하는 거고 결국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협업 경험에 대한 질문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